코로나19 바이러스 상황을 위한 선한목자교회 공동기도문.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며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겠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 모든 생명의 창조주이시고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일어나는 세상과 일상의 혼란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피조물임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하게 하실 수 있으시며 회복시키실 수 있으신 생명의 주관자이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코로나19 상황과 회복, 종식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전 세계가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으로 고통과 두려움 속에 있습니다. 다시 확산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California는 여전히 3차 셧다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소중한 일상의 회복을 위해 모두가 더 강력하게 사회적 거리를 유지해야 하고 마스크를 써야 하며 언제까지 진행될지 모르는 외롭고 힘든 싸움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생명을 잃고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냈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확진 판정을 받고 치료 과정 가운데 있어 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공포 가운데 있습니다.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 전 세계와 미국, 한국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 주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확진된 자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또한 많은 의료진들과 보건당국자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급변하는 상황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환자들을 치료하게 하소서. 2020년 말 백신 개발 보급을 감사합니다. 백신을 통해 어려운 상황들의 극복이 시작되게 하시고 치료제도 잘 개발되어 미국을 비롯하여 전 세계에 공급되기 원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사라지게 하소서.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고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게 하소서. 코로나19 사태 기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영적 교훈을 마음에 깊이 간직하며 기도합니다. 첫째, 세상의 혼란한 일상 가운데서 지금까지 당연하게 누리며 살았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고 선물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가정, 일터, 교회, 학교, 친구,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삶의 소소한 일상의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둘째, 일상의 삶을 우리 자신의 힘과 지혜로 해결하며 살려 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인간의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이 세상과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말에나 일에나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게 하옵소서. 셋째, 하나님을 따르기보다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을 따랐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겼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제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며 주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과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넷째, 우리가 일상에서 누렸던 많은 것들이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이루어져 왔던 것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라와 주정부, 지방정부의 지도자들, 필수 요원들, 의료진과 보건당국자들에게 지혜와 건강을 주옵소서. 이들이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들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식탁에 오르는 먹거리를 비롯하여 일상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많은 분들의 건강을 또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다섯째, 코로나19가 사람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모든 미국의 지도자들과 국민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구하며 찾게 하소서. 주 앞에 나아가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미국을 신앙 위에 세우셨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미국의 모든 사람들과 정책들, 법들이 다시 하나님 앞으로 성경적 기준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특별히 교회를 향해 세워지는 정책들이 성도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섬기는 것을 격려하며 돕게 하옵소서. 코로나19 속에서 온라인 예배와 코트야드 주일 예배를 드리는 선한목자 교회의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첫째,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선한목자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기간 동안 온라인으로 가정예배로 일상의 예배자로 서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는 온라인 예배와 더불어 코트야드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선한목자 교회의 지도자들을 이끌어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온라인 코트야드 주일 예배의 모든 과정을 잘 준비하고 계획하게 하옵소서. 하나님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옵소서. 모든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며 예배에 나아오는 모든 성도들이 교회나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어려움이 없게 하옵소서.
온라인 예배와 코트야드 주일 예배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모든 섬김이들에게 건강을 허락하여 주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온라인 예배와 코트야드 주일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과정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교육부와 EM의 온라인 예배도 붙드시고 코트야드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모든 예배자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둘째, 교회 코트야드에서 모일 때 모두가 배려하며 지켜야 할 새로운 지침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온라인과 전화로 예배 미리 신청하기, 6피트 사회적 거리, 마스크, 발열 검사, 자신의 이름과 구역을 쓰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돕는 분들의 안내를 받으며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 순종과 기쁨, 주의 평안과 감사로 주께 나아가게 하소서. 영과 진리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게 하옵소서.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과정에서도 서로 배려하고 순서에 따라 퇴장하며 각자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코트야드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섬김이들에게 지혜를 주소서. 의자를 세팅하고 천막을 설치하고 음향과 영상을 준비하는 과정, 방역하고 안내하며 온도를 체크하는 모든 과정에서 어려움 없이 맡겨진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예배의 순서를 맡은 이들, 설교자, 기도자, 인도자, 특송, 반주자, 봉헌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야외 예배를 드리기에 가장 적합한 날씨와 환경을 허락하옵소서. LA와 샌버나디노 카운티의 확진자 수가 줄어들어 하루빨리 본당으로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또한 교회 학교 자녀들과 기저질환을 가진 분들, 연로하신 어르신들, 양로병원에 계신 어르신들 등 교회에 나오고 싶어도 나올 수 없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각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를 통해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과 치유가 넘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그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 자신을 드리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소서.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소서. 셋째, 양육과 구역 예배, 선교회 모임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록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예배하고 말씀을 배우지는 못하지만 온라인을 통해 모이는 구역 예배와 양육, 선교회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잘 나누게 하소서. 모임에 참여하는 모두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사랑과 위로, 격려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참여하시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도록 주님 불러 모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교제하며 주님의 몸된 성전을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도구가 되어 주위의 많은 성도님들을 도와 그들도 함께 참여하게 하여 주소서. 여전히 교회 안에서 다른 모임과 친교 및 봉사, 식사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속히 주님의 몸된 교회가 건강하고 성숙하게 자라나기 위해 모든 것들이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소서. 어려움의 시간 가운데서도 온 성도들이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게 하옵소서. 특히 코로나19 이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선한 목자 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넷째, 선한목자교회 성도들과 유치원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과 유치원에 오는 유치원생들, 교사들의 가정, 친척, 일터 모두 코로나19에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소서. 특별히 교회 학교 자녀들과 기저질환을 가진 분들, 환우들, 연로하신 어르신들, 양로병원에 계신 어르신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치유가 필요한 분들을 온전히 치유하여 주소서. 특별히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경제적인 어려움과 신분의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돌보시는 손길이 선한목자교회 모든 성도들과 유치원에 속한 교사와 유치원생들과 부모들의 직장, 사업, 가정 가운데 임함으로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쁨과 감사가 더욱 넘치게 하옵소서. 유치원을 통하여 지역사회에 복음을 나누기 원합니다. 유치원의 아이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유치원에 오는 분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섬기게 하소서. 다섯째, 코로나19 속에서 선한 목자 교회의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욱더 헌신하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지도자들이 주어진 위원회, 부서, 사역팀을 잘 이끌게 하시고 모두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주를 향한 사랑과 헌신, 기쁨으로 동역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파송, 협력하는 모든 선교사들이 코로나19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복음의 능력으로 사역들을 온전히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전도를 통해 많은 사람들, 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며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소서. 이 세상을 구원하는 데 귀하게 사용되게 하소서.
여섯째, 이 시대의 아픔을 돌아보는 선한목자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 직장을 잃고 가정을 잃고 삶의 일상과 기쁨을 잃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상한 마음과 심령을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옵소서. 비통하고 억울하고 답답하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을 도우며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회에 억눌린 자, 고통받는 자, 어두운 그늘에 있는 자들을 섬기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이 땅 치노힐스에 선한목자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참 다사다난한 한 해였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코로나19 사태가 언제 어떻게 끝날지, 무슨 일이 어떻게 진행될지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님, 이 모든 상황을 멈춰주시고 이 환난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고 붙들어 주실 임마누엘의 주님을 바라보오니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 평강을 허락하옵소서. 하나님이 더해주실 새 힘과 새 소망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선한목자교회 모든 교인들의 건강, 비즈니스, 직장, 가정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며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 인내를 주옵소서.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모두가 주님께 돌아와 더 건전한 사회로, 더 건강한 일상의 삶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합니다. 그 영광스러운 일에 주님과 동행하는 선한 목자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주소서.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말씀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코로나19